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동신건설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동신건설은 뭐 이재명 관련주 다들 잘 아실 거고, 이재명, 이재명 관련주에서 급등했다가 지금 어, 박박 기고 있는데 조만간에 또 갈 거예요. 어, 간다고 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어, 일반 초보자 입장에서는 어, 이평선으로만 대응을 하기 때문에 맥점 자리가 아마 찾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전수해드린 대로 저희 이제 기준 양봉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을 찾, 찾는다 그랬죠. 그래서 기준 양봉이, 자, 기준 양봉 딱 그거 보면 중심이 되는 겁니다. 이 기둥. 자, 이렇게 되어 있죠. 이 안에서 매수 타점을 찾는 겁니다. 그렇게 보면 어, 제가 기준 양봉의 상단은 좀 리스크가 있다 그랬습니다. 상단에서 가는 경우도 있는데 상단 좀 리스크 있으니까 밑단에서 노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잡으라 그랬죠. 그래서 육십일 선이 살아있는 범위 내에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딱 보시면, 예, 황금 라인이 정확하게 여기서 맞닿죠. 그러니까 칠천구백 원 여기 딱 찍는 자리, 여기 이제 황금 라인 기법 자리에 딱 맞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약 이틀간 매수가를 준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파동을 기다리는 중이죠. 어, 큰 그림으로 보면은 뭐 대선까지는 생각 안 하고 그냥 차트대로만 얘기를 한다면 최소한 못 가도 여기는 넘어와야 되는 거죠. 어, 이 저점을 깨지 않는다면 삼분의 일은 무조건 백 퍼센트 넘어와야 되는 부분이고, 좀 더 진행된다면 이제 만 원, 그리고 이제 뭐 대선 출마 여부에 따라서 그 이상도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얘는 지금 현재 매수권에서 매수가 된 상태에서 수익권 유지 중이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수익권 일 차적으로 이제 보고 가는 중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이번에 새롭게 이제 전수된 그 기준 양봉을 토대로 해가지고 육십일 선, 그러니까 추세 라인, 추세 라인은 그냥 육십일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기준 양봉에 어, 황금 라인을 찾아가지고 매수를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요 타이밍이 매수 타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음, 완결편 황금 라인 해가지고, 음, 이 탄으로 기법 전설을 해드린 부분입니다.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되겠죠. 육십 선 이탈은, 이, 이탈하게 되면 무조건 손절이고, 그거는 뭐, 음, 당연한 거고. 자, 보시면 지금 우리가 이제, 자, 이게 데이터 올라가 있는 게 지금 현재 이제 십이월 달 거 볼까요? 십이월 달 제가 오늘까지 다 업데이트 해놨는데, 예, 엄청나죠? 이거는 이제 일 탄, 일 탄 단기매매 일 탄 기법을 해가지고, 어, 올려드리는 건데, 여기 보유일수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날 사서 그, 영은 그날 사서 그날 매도됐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일은 그날 사서 그 다음날 매도, 거의 다, 어, 매도일이 굉장히 짧죠. 그러면서 종목수는 뭐 널널하게 매매가 되고 승률도 엄청나게 높고, 다른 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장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이번에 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승률이 엄청나게 높다라는 거, 그리고 매수 매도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난다라는 거. 예, 그래서 어, 이걸 토대로 해서 한번 보시면 되고, 어쨌든, 어, 월변 수익률 따지면 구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승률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비중 조절하는 거는 기법이 제가 여러 가지를 많이 알려드리는데 노하우를 그걸 접목해서 아, 여기는 기법이 겹치고 좀 확실한 자리니까 좀 더 비중 들어가라, 그런 것도 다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죠. 이제 개인적인 노하우를 갖다가 계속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음, 똑같은 자리에 오더라도 어, 비중을 얼마나 들어가냐, 그게 관건이 되는 거죠. 어, 제일 중요한 거는 비중입니다. 그래서 내가 뭐 똑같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더라도 비중을 강하게 들어갈 수 있냐 없냐가 기법을 얼마큼 알고 있냐 없냐 그 차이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얘는 어, 매수권 영역에서 지금 어, 턴하는 시작이고 뭐 큰 수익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대응은 육십 일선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자, 일단은 기법 전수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네이버에서 그냥 황금라인 치시면은 제가 기법 이름이 황금라인입니다. 완길편 해가지고 지금 전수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여기 검색기랑 다 어, 전수가 다 돼 있죠. 지표랑 설정하는 방법이 다 동영상으로 다 녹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카페를 찾아오시면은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이걸 찾아서 들어오시면 되겠죠. 검색하셔가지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